네, 안녕하세요. 덜덜입니다. 오늘은 넥슨빌딩 완전 초보자들 깰 수 있게 좀 강좌를 올려드리려고 해요. 보통 칼은 대부분 뭐 전충도 상관없고 구르카도 상관은 없는데, 보통 저는 도끼를 선호해요. 도끼가 이제 찍기 데미지가 좀 많이 세거든요. 손톱을 써도 되고, 근데 손톱은 구미호 캐릭을 써야 돼요. 그 손톱에 맞는 캐릭을 써야 돼서, 그래서 그런 거를 참고해서 하시면 될 것 같고, 일단 도끼로 저는 시작해 보겠습니다. 칼은 본인한테 맞는 거 쓰면 돼요.
Nine,
서버실을 습격하고 무사히 탈출하라.
보통 시작을 하면은 미니맵을 옵션에서 꼭 키세요.
seven,
미니맵을 항상 보고 게임을 해야 되거든요.
six, five, four, three, two, one.
서든 자체는. 여기 앞까지는 뭐 어려운 게 없어요. 그냥 보이는 거 칼로 이렇게 잡아주시면 되고, 이제 여기서부터가 문제인데, 보통 바로 뛰면은 이 패턴이 나와요. 중간에 한 명, 이쪽 세 명, 하나, 둘, 셋. 그리고 여기 칼로 잡아주고, 이제 저기에 두 명이 남거든요. 보통 원리가 이 시체를 보면 이렇게 경비가 노란불을 켜면서 시체 쪽으로 걸어와요. 이 원리를 항상 기억을 해야 돼요. 그리고 이렇게 빨간불이 뜨면은 호루라기를 바로 불거든요. 그러니까 저거를 참고해서 빨리빨리 잡아주시면 됩니다. 너무 어렵다, 이게 빠르다 싶은 분들은 시체를 그냥 하나하나 다 이렇게 잡고 치워주시는 방향으로, 여기는 이제 문고리로 따면 됩니다. 여기까지 경보가 안 울렸으면 웬만해서 붕대는 필요가 없어요. 일단 문고리 버리고, 총은 원하는 거 먹으면 돼요. 보통 저는 라플이 제일 좋은 것 같아요. 뭐 스나 써도 되고, 활이 근데 이게 장점이, 자, 이게 왼쪽 미니맵 지금 보면은 빨간색 저기 원이 있죠. 저게 소리가 들리는 뭐라 그래야 돼? 범위라 그래야 되나요? 예, 소리가 들리는 범위예요. 그래서 라플 같은 경우는 지금 이게 운이 좋게 소음기가 나와서 그렇지 노소음기면은 이게 범위가 엄청 넓어지거든요. 그런 거를 참고해서 플레이하시면 됩니다. 자, 활 같은 경우에는 소리가 안 나요. 자, 라플 같은 경우도 동그란색, 빨간색 동그라미 보이죠? 저게 소리 범위인데 활은 그 소리가 안 나서 활 잘 쓰시는 분들은 활 쓰셔도 됩니다. 그리고 여기는 항상 애들이 고정이에요. 움직이지 않고. 예, 보통 사람들이 미니맵을 안 보고 했을 경우에 그냥 지나가면 얘가 경보를 올리겠죠. 예, 요런 식으로. 뭐 지하 주차장은 이거밖에 없어요. 어려운 게 없기 때문에 보통 카드는 이쪽 아니면 저쪽에 없었으니까 이쪽에 무조건 있거든요. 그 위치를 기억해 주시면 됩니다.
Five, four,
초보자들이 제일 실수를 많이 하시는 것 중에 하나가 이제 일 층이에요.
three, two,
일 층이 저 지금 이대리, 김대리 있거든요.
one.
저런 애들이 잡는 걸 보거나 시체를 보면 가까이에 있는 넥슨 경비한테 일 위로 가거든요. 여기는 유인해서 한 마리 잡아주면 되고, 여기는 네 명은 항상 고정이에요. 여기를 항상 먼저 잡아주고 시체를 다 치워주시면 됩니다. 그러면 애들이 시계 방향으로 저쪽 방향 보이시죠? 저쪽 방향 이렇게 시계 방향으로 이렇게 애들이 항상 돌아가거든요. 여기서 기다리면 돼요. 이렇게 하고 뒷걸음질 치면은 얘가 여기까지 옵니다. 그리고 쟤도 확인하고 여기 또 와요. 그냥 여기서 킬먹만 하다가 이렇게 킬먹만 하다가 저쪽 문 그리고 저쪽 문에 항상 고정으로 돼 있거든요. 저 두 명 지금 다 잡아주면 끝나요. 이렇게 잡아주고, 자, 이렇게 또 유인시켜서 이런 식으로. 그러면 얘네 둘은 항상 서 있거든요. 저기 하나랑 여기 하나, 그리고 요쪽도 여기 하나, 여기 하나가 무조건 그냥 서 있어요. 그래서 얘를 잡아주고 시체를 봐봐요. 자, 시체를 보면 바로 빨간색이 돼서 주변에 이리로 가거든요. 이런 애들을 빨리빨리 그냥 잡아주면 돼요.
그리고 항상 경비부터, 빨간색이 같이 뜨더라도 경비부터 잡아주는 게 중요해요. 경비를 잡아야 경보를 안 울리겠죠. 경보 뭐 초보 때는 많이 울려도 상관은 없는데 왜 울리는지를 알아야 돼요. 그래야 다음에는 좀 경비, 경보가 안 울리게 플레이할 수 있으니까 그 약간 원리를 생각을 하고 게임을 하셔야 됩니다. 보통 이제 이 층 올라가는 저 빨간색 키 있죠. 저게 여기 아니면 저기 구석에 있거든요. 저쪽 구석에 저쪽 구석에 있어요.
무슨 소리가 들렸는데?
여기는 항상 잡아줄 때 여기 기둥 사이에 스턴을 까고 이런 식으로, 이러면 애들이 빨간색이어도 이럴 데가 없어요. 경비가 다 죽었기 때문에. 키가 여기 있고, 얘는 잡아도 되고 안 잡아도 되는데 전 귀찮아서 안 잡을게요. 이러면 일 층이 끝납니다.
Five, four, three, two,
이 층은 이제 실장을 잡아야 되죠.
one.
일단 저 면접실 키가 있어야 되는데 보통 저는 무조건 여기 올라와서 오른쪽으로 요 대리 두 명을 잡아줍니다. 잡아주면 보통 면접실 키가 여기 아니면 여기 아니면 저 가운데 방에 있거든요. 여기는 항상 세 명이 있으니까 이거를 잡아주시고 항상 경비부터. 저는 그냥 좀 할 줄 아니까 그냥 칼로 썰면서 이거를 했는데 만약에 이게 어렵다 싶은 분들은 스턴을 까면 돼요. 그리고 일반 폭은 항상 저 위치에 고정되어 있으니까 이렇게 시체 제거를 해서, 제가 예전 초기 영상 때 기차놀이라고 약간 올린 게 있어요. 여기다 폭을 까면은 폭 지금 왼쪽 미니맵 상단 보면은 다 빨간색 되어 있는 거 보이죠? 이게 폭 들리는 소리 범위가 엄청 커요. 그래서 폭을 까서 여기다 경비들을 다 모아놓고 한 번에 잡는 방법이 있습니다. 보통 초보자들 분들한테는 이 방법을 제일 추천 많이 해요. 자, 이렇게 폭을 저 구석에 까놓으면, 자, 자, 애들 노란색 귀 듣고 지금 다 달려오죠. 미니맵 보이시죠, 저기?
주의사항, 애들이 다 모일 때 요 걸어오는 길에 시체가 있으면 안 돼요. 그럼 경보를 올리겠죠? 자, 저기 다 모였으면 애들을 스턴 걸고 폭을 까면은 이런 식으로 다 잡아주면 됩니다. 항상 미니맵 보면은 빨간색 점 요런 거 좀 조심해야 돼요. 이런 게 있으면은 바로바로 경비부터. 실장키는 여기 항상 고정이거든요. 여기서 항상 먹고 가면 됩니다. 그리고 남아있는 대리랑 경비를 잡아주면 이제 이 층에 경비는 아예 없죠. 자, 이제 경보가 이렇게 안 걸린 상태에서 이 실장방 앞에 왔는데, 보통 경보가 울린 상태면 이 실장방을 열면 이제 경비들이 추가로 태어나요. 이제 뭐 다른 몬스터 애들이 좀 태어나거든요. 뭐 그러면 후방에서 얘네들을 잡고 탱크탄 실장을 잡아야겠죠. 이렇게 열어서 오른쪽으로 가서 머리 한 대 때리면 끝나요. 만약에 머리를 못 때렸다, 그럼 몸샷 찍기 두 번 하면 되거든요. 그러면 무조건 죽어요. 근데 저게 원컷을 못 냈다 그러면 바로 탱크 타고 이제 저기 오거든요. 그런 거 조심해가지고 플레이하면 됩니다. 이러면 뭐 이 층은 끝났어요. 할 게 없어요. 이제 이 층 올라가기 전에 서버실 키 삼 층 이제 다 깨고 나면 서버실 키가 있어야 되거든요. 서버실 키를 항상 먹고 올라가셔야 됩니다. 삼 층은 항상 복도에 있는 그 저 빨간 경비부터 잡는다는 생각으로 급하지 않게 한 명 한 명 다 잡고 그냥 시체를 다 치운다는 느낌으로 하세요.
Five, four, three, one.
초보자분들은 여기서 이제 경보 올리면 답이 없거든요. 자, 이쪽에 있는 경비도 잡고, 이게 솔직히 삼 층에서 가장 중요해요. 그러니까 다른 거 뭐 다 필요 없고 일단 이게 제일 중요해요. 경보가 안 울려야 수월하게 하는데 경보 울린 상태면은 삼 층은 노답이에요. 솔직히 급한 망했다고 보면 됩니다. 그리고 사장실 키는 여기 있을 수도 있고, 그리고 저기 없다 그러면 총 세 곳에서 사장실 키가 나오거든요. 여기, 여기 아니면 보통 이쪽, 이쪽에 사장실 빨간색 키가 있거든요. 저 근데 일단 안전하게 경비들이 남아있으니까 남아있는 경비부터 처리를 하고 하시는 게 제일 좋아요. 네. 그리고 저는 순서상 본부장부터 잡아주고 하거든요. 여기 본부장 키가 이쪽 아니면 두, 두 곳에서 있어요. 네, 이쪽. 저쪽에 없으면 이쪽에 무조건 있어요. 이제 본부장 고정 버그를 약간 모르시는 분들이 되게 많은데 고정을 해야 엄청 편합니다. 본부장 키를 눌러서 열고 이 항상 요 문 쪽 여기까지 갔다가 후퇴해서 이렇게 후퇴해서 여기 뒤에 가 있으면 됩니다. 자, 전진해서 후퇴. 어? 본부장이 좀 이상하게 고정이 됐는데 상관없습니다. 저래도 고정은 된 거거든요. 원래 이게 지금 문장이 길막을 해서 그런데 원래 이쪽에 고정이 돼요. 가운데에. 지금 약간 실수가 있었는데 이런 식으로 고정을 해주면 됩니다. 어쨌든 고정이 되면은 가만히 있기 때문에 그냥 때려주기만 하면 돼요. 응? 이렇게 에임이 떠도 데미지가 들어가는 이 범위들이 있거든요. 데미지 들어가면은 그 에임에 맞춰가지고 계속 쏘면 됩니다.
그러면 본부장, 본부장 잡혔고, 문장은 안 잡아도 돼요. 경보 안 울렸으면. 만약 경보 울렸다 싶으면은 다 잡아야 되고, 여기 특수경비 지금 두 명 저기 안에 있거든요. 얘네들은 총 쏘는 데미지가 좀 세게 들어와요. 그래서 무조건 스턴을 까고 이렇게 잡아주는 걸 추천합니다. 봐봐요. 한 대 맞았는데 거의 피 삼십 달았죠. 막상 배팅부터 잡아주고, 왜 배팅부터 잡냐? 얘 가까이 와서 계속 칼질해요, 얘가. 그래서 얘부터 잡아주는 걸 추천합니다. 그리고 얘가 무조건 구급상자로 주거든요. 얘 잡아주면 구급상자 나오죠.
두고 보자. 꼴까닥.
그리고 탄약은 탄복, 탄약통 이제 복사를 못 하시는 분들은 여기에 무조건 탄약통이 있어요. 그래서 여기서 꺼내가지고 이렇게 탄통을 깔아놓고 쏘시면 돼요. 그리고 뒷사장 이름이 이렇게 뜨면은 이 상태로 그냥 쏘면 돼요. 약간 난 상탄을 잘 짜니까 이렇게 끝납니다. 나오고 안 잡아줘도 돼요. 아이, 이러면 뭐 끝났습니다. 뭐 탈출하면 끝나요 이제.
그리고 모르시는 분들을 위해서 여기는 항상 일반 폭이 여기도 무조건 있습니다. 전 탈출할 때 폭이 있으면은 그 정문 후문에 있는 애들, 이제 철벽 방어 애들 요거 폭으로 때리면은 반피 정도 달거든요.
Five, four, three, two, one.
그래서 폭을, 일반 폭을 챙겨가는 편이긴 해요. 요거는 탄창 한 두 번 쓰면은 깨지거든요. 탄창 두 개 정도 쓰면 깨집니다. 이거. 알이 없는 분들은 저기 구석에도 보면은 탄통이 있어요. 무조건. 저기서 챙겨가면 돼요.
긴급 점검을 시작합니다.
이렇게 하고 여기 그냥 강제 낙사해도 낙사때면 안 믿, 안 익어요. 여기는 반피 정도 달았죠? 이렇게 하면 끝. 뭐 어려운 거 없죠? 네. 더 궁금한 거 있으면은 저 댓글 달아주시면 제가 답변 남겨놓겠습니다. 감사합니다.